나의 배우자가 다른 이성과 사랑에 빠졌고 심지어 공개적으로 결혼까지 한다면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이번 주 마이 패밀리 시간에는 이중 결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숭실사이버대 이호선 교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사실 배우자의 외도 문제는 뭐 드라마의 단골 소재잖아요. 본격적인 얘기를 나누기 전에 먼저 화면부터 보시겠습니다.
우리 집 비번이랑 같아? 구장해. 네가 어떻게 니들 다 죽었어! 이게 다 뭐야? 니들 사겨? 니들 지금 살림 차린 거야? 그래? 대답해! 네. 뭐? 이게...
그러나 남편의 외도 상대는 오히려 당당한 모습을 보이죠.
너 약속 안 지켰더라? 오빠가 무슨 말 안 해요? 우리 멀리 떠날 거예요. 같이. 뭐? 죄송한데요. 오빠랑 이혼해 주세요.
자, 남편도 역시 마찬가지네요.
그게 뭐가 그렇게 나빠? 사랑한 게 죄야? 사람인데 마음이 변할 수도 있는 거지. 세상에 영원한 게 어딨어? 그게 그렇게 죽을 죄야?
물론 뭐 이제 드라마적인 설정입니다만은 현실에서 뭐 저런 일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본인의 외도 때문에 상대방이 상처를 입었는데도 그러니까 유책 배우자죠.
네.
잘못을 저지른 배우자가 당당할 수도 있나요?
당당을 또 다른 측면에서 읽을 땐 뻔뻔이라고 읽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미 결혼을 한 배우자가 이런 상황에 처하고 그럴 때 그 사실을 알게 됐다면 사실은 상대 배우자가 정말 깜짝 놀랄 일일 뿐만 아니라 그런데 하나 더 나아가서 그 외도를 했다고 판단되는 그 여성이나 혹은 그 남성이 굉장히 당당하게 나온다면 그야말로 뭐 어르신들 말씀하시잖아요.
그렇기도 하죠. 예.
말세도 이런 말세가 없다고 이런 얘기 하실 텐데 실제 2015년에 간통죄가 폐지가 되잖아요.
네.
그러면서 실제 간통과 관련된 외도와 관련된 사건들이 뭐 크게 증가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외도의 상대들이 굉장히 좀 당당하고 굉장히 뭐 나쁜 표현을 하자면 조금 뻔뻔한 방식으로 이혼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고소할 테면 해봐라, 나는 이미 법적으로 자유롭다, 이런 입장을 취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상담 현장에서도 굉장히 곤혹스러운 일이 많습니다.
네. 그렇겠네요. 최근에 현실에서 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중견 그룹의 대표이사가 이중 결혼을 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화제가 되긴 했었죠.
그렇죠. 이제 조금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나라 재계 30위권에 있는 그 KCC 그룹의 대표이사이고 동시에 그 전주 KCC 이지스 야구단 있잖아요.
네.
그 프로야구단의 구단주인 정몽익 씨가 사실 원래 1990년에 결혼을 했습니다.
네.
결혼해서 최 씨 사이에 일남 이녀를 두고 혼인관계를 잘 이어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2015년에 다른 여성 A씨와 강남에 있는 호텔에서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에 최 씨 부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한 번 이중혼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사실 조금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 2013년도에 원래 최 씨, 원래 있던 부인인 최 씨를 대상으로 이혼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무래도 바람을 핀 당사자, 외도를 핀 당사자가 이혼을 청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던 유책주의잖아요.
아. 네.
결국 혼인을 파탄으로 이끈 그 책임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이혼을 청구하더라도 그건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래서 우리 법원이 그렇게 정하고 있는데 이런 유책주의를 바탕으로 해서 결국은 이 정 회장은 패하게 됩니다.
예.
패하게 되고 결국은 2심에서도 같이 패하게 되는데 2심 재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이 A씨, 외도 상대였다라고 알려진 내연녀 A씨하고 특급 호텔에서 결혼을 하게 된 거고요. 결국은 법원에서는 뭐 이혼 소송을 당연히 기각을 했고요. 이런 유책주의에 기반한 이런 사건들 중에 우리가 뭐 이런 큰 사건이 아니더라도 실제 우리가 이걸 우리가 보통 뭐라 하냐면 중혼적 사실혼이라고 불러요.
네.
이미 두 번 이상 결혼을 하고 이 사람과 사실혼 관계를 유지하고 있을 때 이런 걸 중혼적 사실혼이라고 하는데 이번에 이 사건이 조금 크게 보도가 됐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 이제 가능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원래의 배우자, 아내는 결혼할 의사가 없다는 게 이제 기본적인 전제죠.
이혼할 의사가 없어야 되겠죠? 네네.
예, 예.
그건 어떻게 된 거냐? 실제 이 본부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최 씨가 네, 결혼을 하기 원하는.
제가 방금 뭐라 그랬죠? 아, 예, 예, 그렇군요. 네.
<laughs> 그런데 실제 유책주의가 기본이 뭐냐면 책임 있는 자가 내가 이혼을 뭐 원한다 하다 하더라도 반대쪽에서 난 이혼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거기에 상응한 이유가 있을 땐 우리가 이혼을 법원에서 허가하지 않는데요.
네. 네. 예.
실제 이 본부인인 그 최 씨 입장에서는 이런 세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 내가 결혼해서 세 아이 키울 동안에 우리 별 문제 없었다. 그리고 뭐 모진 일도 있고 뭐 좋은 일도 있었지만 이 기간 동안에 난 나쁘지 않았다. 두 번째, 내 아이들에게 내 아빠는 좋은 아빠였고 남편으로서 내 남편 매우 따뜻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나는 우리는 이혼 소송하기 전까지 우리 부부 사이 이렇게 나쁘지 않았다. 나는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실제 법원에서도 이 아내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이혼을 허하지 않았던 거죠.
남편 측은 그러니까 모든 상황이 이렇게 이제 돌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혼을 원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참 애매한 부분인데 우리가 왜 유책주의 얘기 나오고 파탄주의, 이제는 이제 굉장히 이 법률 단어가 일상적인 단어가 된 것 같은데 결국 파탄주의라는 건 뭐냐면 어느 쪽이 잘못했든지 간에 한쪽이 파탄이 일으킬 만한 그런 사정이 있어가지고 결혼 유지 안 하겠다 하면 그냥 끝내겠다라는 게 법적으로 허가된다.
예. 네.
이게 바로 파탄주의고요.
예.
유책주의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아무리 이혼을 원한다 하더라도 책임 있는 사람은 이혼 요청할 수 없어. 이게 이제 유책주의거든요.
예.
근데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유책주의의 바탕을 두고 있는데 적어도 지금 정 사장 측에서는 내 아내는 이혼을 원치 않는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본래 우리가 구두상으로는 이혼을 하기로 했었다. 그런데 갑자기 돌아선 부분이고 어쨌건 나는 이 이혼은 적어도 더 이상 유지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보기 때문에 나는 뭐 이혼을 요청한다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파탄주의의 기반을 두고 있는 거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사례들이 근래 들어서 적지 않게 발생하고 있네요.
그렇죠. 우리가 최근에 이제 뭐 SK 최태원 회장 얘기도 좀 나왔었고요.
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홍상수 김민희 씨 같은 경우도 한때 이미 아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불륜의 관계다 이런 얘기들도 굉장히 시끄러웠었죠.
예.
또 하나 우리가 중국 배우 중에 유덕화가 있잖아요.
아.
우리 앵커께서도 좀 닮으셨어요. 근데 이제 이 유덕화 씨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한 중국의 배우인데 여러 군데가 닮았으면 자세히 보시면 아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딜 닮았어요, 그런데? 예.
그런데 이 유덕화 씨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1985년에 결혼을 했었고요. 결혼했던 그 상대 배우자가 유가흔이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최근에 다시 결혼을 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그거는 유가흔이 아니라 그 20년 동안 2008년부터 20년 동안 알아왔던 주리첸이라는 여성과 함께 결혼을 하겠다고 해서 실제 결혼식도 올렸습니다.
아.
근데 문제는 뭐냐? 나중에 알고 봤더니 20년 동안 사귀었던 이 이번에 결혼했던 주리첸 말고 1985년에 유가흔하고 이미 결혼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결혼 상태 플러스 또 한 번의 결혼을 있게 된 거잖아요.
유가흔 씨가 그러니까 먼저 결혼한 거예요?
먼저 결혼을 한 거고요. 그리고 나중에 주리첸이 결혼을 한 건데 결국은 홍콩에서도 지금 일부 일처제를 얘기하고 있고 결국 일부 일처제를 깨고 또 한 번 중혼을 하게 된 경우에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아. 네. 아.
징역 7년에 처할 수 있는 중죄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홍콩 법원이 어떤 식으로 결론을 낼지 굉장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죠.
자신의 모든 것을 잃을 각오를 하고, 예, 이걸 이제 실천에 옮겼네요, 유덕화 씨는요.
그거는 이제 사랑의 관점에서 본 거고요.
예, 어쨌든. 네.
외도의 관점에서 본다면 모든 걸 던졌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아내 입장에서는 매우 괘씸할 수 있겠죠.
아, 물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배우자가 있는 사람이 또 결혼을 한다, 중혼을 한다면은 이거는 그 어디를 가도 거의 그 어떤 특수한 경우를 빼고는 문화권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그런 경우를 빼고는 다 이건 실정법 위반이죠.
그렇죠.
예.
일단은 뭐 우리 법에서도 일단 중혼은 금지돼 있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후에 한 결혼은 취소가 되겠죠.
네.
그리고 실제 그 만약에 이후에 한 결혼에 대해서 뭐 이전에 결혼했던 사람이 이건 무효다 하면 당연히 무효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이렇게 중혼을 한 경우에는 먼저 만났던 배우자하고의 이혼 사유도 충분히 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혼인신고를 한다면 이건 법적인 문제가 생기는데 결혼식은 뭐 원하는 만큼 할 수 있습니다.
예.
식 자체는.
아, 그러니까 결혼식은 뭐 문제가 없지만, 예, 그러니까 법적으로 신고를 하는 것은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 결혼식을 하는 것은 도덕적 비난은 받을 수 있지만 법적인 한계를 두진 않는 거고요.
네.
그러나 혼인신고를 한다면 이건 법적 관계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중혼과 관련해가지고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배우자가 자신의 그 본래 혼인 이외에 다른 관계에서 혼외자를 낳았을 때, 이런 경우는 그 아이의 이제 호적 문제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일단 복잡하죠.
복잡하죠? 예.
복잡한데 분명한 거는 일단 아버지 호적에 오르는 건 그렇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예를 들어서 배우자가 동의를 해서 원래 있던 배우자가 동의를 해서 아이를 호적에 올린다면 아이가 뭐 학교를 가거나 일상 사회생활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지만 실제 뭐 아이를 올렸는데 나중에 나는 이 호적에 올리고 이 가족관계 등록부에 올린 이 관계 인정할 수 없다.
네.
그럼 법적으로 소송을 내게 되는데 친생자 관계 존재 확인이라고 하는 이 소송을 내게 되고요.
예.
그래서 이건 뭐냐면 얘가 나하고 특별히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제 남편이 누구를 올렸다 그러면 제가 소송을 내는 거죠. 얘가 나랑 무슨 관계인지 얘기를 해보겠다. 나랑 관계가 없습니다라고 하는 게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이라고 하는 거고요.
네, 네.
대신에 그쪽의 생모 쪽하고는 친생자 확인 존재 확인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실제 이 아이가 호적에 오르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합의가 됐을 때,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문제를 삼으려면 언제든지 삼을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유전자 확인, 친자 확인 이런 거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런 확인 과정에서 주로 이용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본처의 동의 여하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질 수 있겠군요.
본처가 될 수도 있고 본 남편이 될 수도 있겠죠.
본 남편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예. 자, 믿었던 그 배우자에게 배신을 당했을 때 그 심적 충격은 대단히 크겠죠. 그래서 그 많은 피해자들이 분노를 참지 못하고 상대방을 직접 찾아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보시죠.
먼 길 오셨는데 이리 와서 좀 앉으세요.
무슨 책 읽으세요?
아, 이거요? 이 장모란 씨한테 선물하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떤 책인데요?
선물로 줄게요. 왜요? 책 싫어해요?
뭐 이런 상황이 되면 글쎄 그 드라마 속에서는 통쾌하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 이제 본래의 그 혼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던 배우자가 감정대로 행동을 하다가는 뭐 경우에 따라서는 법적 처벌을 감수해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고요.
그렇죠. 이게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마음 같아서는 억울함이 거의 하늘을 찌르잖아요.
예. 네. 예.
그러면 이제 뭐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실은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는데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게 이런 사적인 보복이 일단 증가는 하고 있어요.
예.
왜냐하면 간통죄가 폐지가 되면서 법적인 처벌이 혼외관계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예.
근데 문제는 이렇게 사적 보복을 하게 될 경우에는 정말 위험한 상황에서 벌어질 수가 있는데요. 이제 가장 많은 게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 모욕죄가 성립이 될 경우가 많고 또 하나가 이제 명예훼손인데요. 모욕죄는 이를테면 뭐 너는 쓰레기야 뭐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그걸로 인해서 내가 모욕감을 느꼈어? 그럼 모욕죄로 이제 고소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실제 뭐 직접적인 욕을 하지 않았더라도 이를테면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망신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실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뭐 사실이든 사실이 아니든 여러 가지 사실들을 유포했다. 허위 사실이건 아니건 유포를 했다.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법적으로 무거운데요. 이게 법에서 기본적으로는 자력 구제 금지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무리 억울하다 하더라도 그걸 직접 찾아가가지고 해결하는 거는 옳지 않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법으로 해결하라는 건데 실제 뭐 여러 보상을 요청한다 하더라도 실제 내가 이혼을 해서 얻게 되는 여러 그 위자료보다 이런 피해와 관련해서 내야 되는 그 처벌 금액이 더 큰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당히 조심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 말이죠.
네.
가만히 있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제 피해를 본 원래 배우자 같은 경우는 배우자를 뺏겼고 가정이 이제 파탄날 위기에 처해 있고, 이럴 때 어떻게 그 피해 보상을 요구할 수 있나요?
네. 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피해 보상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차원에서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이제 법조인이 좀 판단을 해야 될 부분이긴 한데요.
네.
이제 분명한 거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속상한 마음에 혹은 다른 사람이 그런 일이 벌어진 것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에 어머 누가 그랬대 하고 글을 올리거나 아니면 누가 이랬어라고 직접 이렇게 뭘 얘기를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엄한 벌이랄까 이런 것들이 벌어질 수 있는 게 이번에 그 최태원 SK 회장하고 그 내연녀 관련된 기사가 있었잖아요.
네. 네.
그 기사와 관련해 가지고 한 재력가 부인이 그 허위 악성 댓글 이 부분을 이제 올리게 됐는데 이게 1심에 이어가지고 항소심에서도 징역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굉장히 큰 게 실제 이 나온 걸 얘기를 들어보면 7년, 이게 본래는 뭐 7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는데 실제 벌금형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대개는 이런 그 명예훼손과 관련해서는 100에서 한 500만 원 정도가 나오긴 하는데 지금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실제 징역 8월에 집행유예 2년 사회봉사 160시간이 나왔습니다. 이거 굉장히 엄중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억울함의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자력구제의 방법보다는 이런 조금 좀 법적인 안정적인 방법을 찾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말씀 나누겠습니다. 숭실사이버대 이호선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